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laughs> 아, 요즘 뭐 쓸데없이 바빠갖고 제가 지난 어제 저녁에 거의 그 밤 아주 늦게 영상을 찍었던 그 사랑에 관한 이야기에 굉장히 중요한 말이 들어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면 다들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뭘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개중에는 I can do it. 내가 할 수 있어. 이제 그 부분을 그렇게 고백을 하는 사람들, 또 제 친구 중에 그런 사람이 하나 있는데 나 노력하고 있어. 이거요. 다 가짜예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걸 자기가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어떤 명령, 성경에 나와 있는 어떤 구절도 전부 주어가 나예요. I can, I would, I do. 전부 주어가 납니다. 내가 한다? 불가능해요. 만약에 그게 가능했으면요. 조금이라도 가능했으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 않으세요. 그런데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그 일들이 이미 언제 계획이 돼 있냐면 창세 전에 계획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The Foundation of World 이렇게 하는데 세상이 이렇게 기초를 놓기 전이니까 우주가 생성되기 전이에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이러이러한 자들, 천국의 구성원으로 만들 이러이러한 자들을 생명책에 기록하시고요. 그때 이미 우리를 택하십니다. 히브리 말에 히브리 아 그러니까 히브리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히브리 말과 했던 신약을 쓰던 시대에 그 헬라 말에는 부정 과거라는 게 있고 완료라는 게 있어요. 완료는 이제 이미 내가 끝낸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했노라 이렇게 하시죠. 근데 우리 한국말은 <laughs> 부정 과거인지 뭐 진행형인지 솔직히 제가 얘기를 할게요. 제가 영어를 이렇게 공부를 참 열심히 했어요. 말을 잘하는 실력, 능력은 없는데 이제 한계죠. 제 두뇌 한계예요. 근데 글을 읽고 쓰는 일에는 뭐 한국인으로서 이렇게 뒤진다고 볼 수는 없어요. 뭐 더 잘하시는 분도 있죠. 그리고 특히 아주 논리적인 문장을 만들어서 논문을 쓰는 데는 전혀 불편함을 못 느낍니다. 근데 그걸 쓸 때마다 제 머리가 어떻게 돌아가냐면 영어가 가지고 있는 시제들, 과거, 미래, 진행형 이런 것들이 내 마음에서 이렇게 살아서 움직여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이제 글을 쓰게 되죠. 물론 뭐 완벽하게 그 native tongue들이 하는 것처럼 쓰는 건 아니지만 말이죠.
그러면서 한국말로 이제 이거를 한국 그 뭐 저널에다 싣기 위해서 쓰려고 그러면 그 답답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이건 도대체 과거가 뚜렷하지도 않고 뭐 이건 현재와 과거가 뒤섞이고 뭐 완료형도 없고. 그런데 <laughs> 제가 헬라어를 공부를 해보니까 그 헬라어를 가리키는 그 강사 그 친구가 엉망이라서 그렇지 <laughs> 그 진짜 엉망이더라고. 아니, 자기는 잘 읽죠. 근데 가르칠 때 우리가 글로 읽고 글로 쓰는 것까지는 아니잖아요. 헬라어나 히브리어는 읽고 해석하는 건데, 읽고 해석하는 것의 핵심적 내용이 뭐냐면 문법이에요. 문법이 없으면 읽고 해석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문법, 에이, 뭐 이게 길게 얘기해봐야 그렇고. 자, 그런데 헬라어를 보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외워야 되는 동사, 굴절어니까 이게 변하잖아요. 변하는 동사가 6개가 있어요. 그 중에 부정과거가 있고 과거 완료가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과거 완료는 이미 과거에 시작해서 이미 끝났어. 그게 과거 완료야. 부정과거는 뭔지 아세요? 과거에 시작했는데 아직 안 끝났어. <laughs> 그런 게 있어. 그 다음에 걔네는 현재가 있는데 현재는 다 진행형이에요. 그래서 현재라는 단어는 상태를 표현하는 것 이외에 다 미래를 얘기한다고. 제가 솔직히 안 했어, 그 언어에. 오, 야, 이런 언어가 있다니 진짜 훌륭하구만. 그리고 이제 영어로 읽고 헬라어로, 아니 헬라어로 읽는데 헬라어의 단어를 많이 몰라서 그렇지 그것을 사전을 찾아보면 부정과거인지 과거인지 이런 게 나와요. 그때마다 이 마음에 마치 무엇이 풀린 듯한 아주 상쾌함이 옵니다. 여러분들 헬라어를 모르고 국산 언어도 아니야. 솔직한 얘기로 한국 언어는 언어도 아니야. 그걸로 읽잖아요. 애매모호해집니다. 정말 애매모호. 그런데 히브리어로 보면 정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히브리어로, 아니, 헬라어나 히브리어로 읽으라는 얘기입니다. 그걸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비록 단어를 몰라도 그 시제가 무엇이며 이걸 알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어요. 주님이 어제 사랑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오늘 그 얘기를 합니다. 요한복음 13장 5절쯤 되죠. 15장 12절이군요. 제가 잠깐 읽어보면서 한번 볼게요. 요거 너무 큰가? 요거는 너무 작은가? 아이고, 이렇게 작게 나오네. 그러면 큰 걸로 볼게요. 여기 요한복음 15장 12절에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것이니. 이렇게 되면 이제 뭐냐면 계명이 되는 거예요. 계명이 돼갖고 여기 보면 이제 히브리어 있죠. 너희가 요게 아가파테라고 하는 게 요게 사랑하다요. 알레로스, 알레로스라는 건 다른 사람들 서로 알레로스, one another 이런 거예요. 사랑하라 이거예요. 여기 보세요. one another. 이게 알레로스예요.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하냐면 내가 휘마스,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면은 요 지금 말하는 ἡγάπησα, 이게 ἡγάπησα라는 이 단어는 부정과거예요. 여기 이제 중요한, <laughs> 죄송합니다. 중요한 얘기가 나죠. 부정과거, 능동태, 직설법, 1인칭. 이 부정과거입니다. 아가페의 부정과거형이 요 에자가 붙어서 이 과거는 이제 다 에자가 붙거든요. ἡγάπησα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거를 뭐 문법을 지금 설명하려는 게 아니라 여기 말씀하고 계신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했던 것이 이미 사랑하신 거예요. 언제? 창세전에. 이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그 모든 계획 속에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러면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앞에 앉아 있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이 그 안에 들어와 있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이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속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요, 기쁨과 평안이 없으면요, 사람을 볼 때마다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조금만 잘못돼도 꼴이 보기 싫습니다. 다 그러죠? 이 세상 나가보면 왜 서로들 뭐 시장에서 뭐 그냥 억지로 친절한 척 하려고 하는 거지 이렇게 항상 판단하고 돌아다닙니까? 저도 그랬어요, 과거에. 그거 속 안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 마음이 뭐냐면 자기 꼴, 자기 악습, 자기 구습, 자기 조상의 망령된 행실, 이것이 꽉 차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랑한다? 그냥 남이 공격할까봐 사랑하는 모양을 보여주는 거지 실제 사랑이 없다. 그러면 실제 사랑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게 나오면 보는 사람들이 어떠냐면 뭔가 달라. 아, 이 친구들 참 저 웃음도 그렇고 저 행동도 그렇고 좀 다르다 이렇게 느낍니다. 그러나 그걸 표현을 안 하죠. 그때 우리가 제자가 된단 말이에요. 서로 사랑하는 것 같이. 그래서 이게 계명이고 이 계명을 지키니까 사랑이죠. 이 계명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복음의 계명은요, 마음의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절대 행동은요, 마음의 상태가 바뀌면 나오는 거예요. 가끔 이제 제가 뭐 지금은 이제 대학에서 그런 게 안 하는데 옛날에 제가 초창기 때는 지도교수들한테 그렇게 학생들을 이제 그 뭐 인성교육은 아닌데 상담을 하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상담을 하려고 그러면 상대가 나한테 자기의 상황을 다 얘기를 해야 상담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 얘기를 안 하는데 개중에 이 마음이 다른 친구들이 있어. 와서 얘기합니다. 근데 그걸 듣고 느낀 게 뭐냐면 부모와 자식 관계도요, 아주 본질적인 사랑이라고 하는 저 아가페의 사랑이 없으면요, 묘하게 욕심으로 자녀를 또는 욕심으로 부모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겉으로는 모양상으로는 그럴듯한데 실제는 사랑하거나 서로를 위하는 그런 관계가 되지 못하죠. 자, 제가 그럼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서론부터 길게 얘기하느냐, 이렇게 앞부분을. 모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요, 그 성경 안에 나온 말씀은 읽고 그거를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나라고 하는 주체 또는 우리라고 하는 주체, 인간이라는 주체가 무엇을 하려고 하면 그때부터 그것은 율법이에요. 율법은 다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을 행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동기는 뭐냐면 율법은 안 지키면 반드시 보응이 있어요. 그 보응을 피해가려고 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율법을 지키지 않고 자꾸만 죄를 범하고 자기도 모르게 자꾸만 행실로 나타나잖아요. 반드시 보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는 사람들이요, 전부 다른 형태로 살아가다가 병들하고 죽는데 왜 병이 나냐면 죄를 짓기 때문인데 그 죄가 뭐냐면 하나님 말씀하시는 계명의 선을 넘어서기 때문이에요. 그거를 부지기수로 넘었으면, 완전히 조상의 망령된 행실로 잘못된 줄도 모르고 넘었으면, 그죠? 개심도 안 하고 회심도 안 하고 그냥 막 넘었었잖아요. 그러면 때가 그 양이 차면 반드시 보응이 오는데요. 반드시. 그러면 이거를 열심히 잘 안 행하려고 한다. 행함으로 나타났다. 그러면 그걸 망령됐다고 얘기합니다. 망령된 행실이다. 누가 미워요? 꼴이 보기 싫어요. 그런데 그냥 꼴이 보기 싫으면 거의 떠나면 그나마 좀 덜한데 계속 붙어 있으면서 싸우죠. 그러면 여러분들 살아보십시오. 살아보면 꼭 내 원수된 자들이 나한테 나타나서 진짜 꼴 보기 싫은 사람들이 내 앞에 나타납니다. 그냥 참고 벗어나면 또 나타나요. 그래서 항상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 그러는데 왜 하나님이 이런 법칙, 끼리끼리의 법칙, 철과 철이 날카롭게 하는 법칙, 잠언과 시편에 끊임없이 나오는 인간이 악인은 악인을 만나고 의인은 의인을 만나는 왜 이런 일들이 이 삶 속에서 일어나도록 하나님의 운행, 경륜의 법칙이 정해져 있을까요? 깨달으라. 괴롭잖아요. 그게 괴롭다 괴롭다 점점 괴로워지면 나중에 스트레스로 암에 걸립니다. 물론 스트레스로 꼭 암에 걸리는 건 아닌데 그 양이 차면은요 반드시 죽을 병까지 가요. 그런 사람 많아요. 제가 어떤 사람들의 사례를 얘기하려고 하면 꼭 마치 그들을 저주하는 것 같아서 말하고 싶지 않지만 안 그래요. 나 같은 나랑 똑같은 본성을 가진 놈이 내 옆에 나타나고 그들을 서로 이용하고 또 이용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가 돼서 또 끼리끼리 놀아요. 조폭을 죽이는 건 조폭이죠. 조폭이 죽이지 일반인이 조폭을 막 죽이고 살인하고 그래? 아니죠. 조폭이 죽이죠. 근데 조폭은 조폭끼리 모이죠. 묘합니다. 친구가 누구냐를 보면 그 사람의 본질을 알 수 있어요. 아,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우리 친구 중에 사기꾼이 하나 있는데 원래 사기꾼으로 시작된 건 아니죠. 그러나 그 부모, 그 조상의 망령된 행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어느 날 그 양이 이제 그대로 표출이 되는 거예요. 자기도 사기꾼 되고 싶진 않아. 근데 사기꾼이 되기 위해서는 돈을 사랑해야 돼. 돈이 좋아야 돼. 그러면 그 돈을 따라서 자꾸만 상대에게 맨 처음에는 작게 시작을 합니다. 근데 나중에는 죽죠. 근데 그와 함께 멍에를 매는 자들이 있어요. 똑같이 사기꾼이에요. <laughs> 근데 그 사기꾼이 뒤에서 그 사기꾼을 욕해. 상대하지 마십시오. Set apart. Apart라는 건 떨어져 나오다. 떨어져 나오세요. 이상하게요. 제가 젊었을 때 보면, 지금에 와서는 제가 그 회개를 많이 했는데, 이상하게 나랑 친한 사람이 하나 있었어. 근데 이 사람은 특징이 뭐냐면 맨날 우리 이제 젊었을 때 맨날 술집에 가서 술 먹고, 거기 뭐 그 술도 그냥 평범한 데서 술 먹는 게 아니라 왜 그 저 뭐라고 합니까? 그 저 룸사롱. 아, 룸사롱도 아니고 하여튼 그런 데를 가는 걸 좋아해요. 돈 많이 들죠. 근데 꼭 하면 저랑 같이 가자고 그래서 가게 됩니다. 근데 좀 찜찜하긴 해도 즐거움이 있어요, 그 안에. 근데 망간하죠. 근데 하루는 제가 큰 사건은 아닌데 이제 벌어집니다. 그리고 술이 취했는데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누구한테 맞았는지 여기가 이렇게 부어있고 내 신용카드고 뭐 다 없어졌어요. 지갑이 통째로. 그리고 제가 회사를 갔는데 사람들이 이제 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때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시는 이제 그런 인간적 노력으로 다시는 이제 안 하는데 이렇습니다. 인생이라는 게. 그러니까 내가 왜 그런 일을 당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나중에 꿈속에 어렴풋이 내가 돈도 없이 어디서 술을 먹으려고 하다가 그렇게 이제 거기 그 관련돼 있는 종업원이 이제 나를 발로 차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유학을 가서 공부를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재밌는 거 있죠? 그 재미있는 것들이 여러분 안에 있는 죄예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죄. 많아요. 그래서 그 재미있어 하는 거를 딱 부추기면 기도고 하나님께 가는 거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그거부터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세상에 다 그래요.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형제를 사랑하라 할 때 먼저 형제가 옆에 나타나야 되고, 둘째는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된다. 그것이 은혜다. 모든 게 다 그렇게 받아야 된다. 그러면 첫째 죄 문제가 딱 지적이 되잖아요. 그러면 제 이제 구독자 중에 한 분이 그러세요. 자기가 죄인이고 하면서 이렇게 회개하는 말을 썼는데, 아, 그러니까 천국 갈 사람은 정해져 있는 거야. 구원 받을 자들은 정해져 있는 거야. 뒷구녕에 앉아가지고 특히 목사들이요, 아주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목사. 제가 이제 전형적으로 전광훈이라는 사람을 설마 저 정도까지 거짓말하겠나 하고 갔었는데, 이 사람의 이제 삶에 대한 이야기를 자기가 하는 걸 들었어요. 그 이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삶이 엉망인 거예요, 이 사람이 과거의 삶이. 근데 유일하게 돌파구라고 신학교를 간다 그러는 거예요. 뭐 공부는 아예 머리가 나빠서 못하고 뭐 이런 사람이었나 봐. 어느 정도로 머리가 나쁘길래 하여튼 꼴찌 항상 뭐 40명 50명 있으면은 뭐 50등 49등 이렇게 했나 봐. 근데 뭐 그 사람은 솔직한 건 있더라고. <laughs> 그런데 신학교를 간 거예요. 신학교를 갔어, 나왔어, 이제 목회를 해. 그런데 그 스트레스, 과거에 자기가 받았던 이 스트레스를 자기도 모르게 자꾸만 목회 속에서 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누구한테 풉니까? 자기 교인들한테 풀지. 근데 그냥 대놓고 풀면 슈퍼마켓 장사들이 다 도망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돈을 자꾸만 줘. 근데 겉으로 보면 가난한 사람들한테 돈을 주는 거니까 구제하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만 데리고 뭐 교회를 하나 봐. 그 장위동, 제가 있던 학교 옆에 있어요. 근데 장위동이라는 게 이제 여러분들 잘 모르시지만 이제 답십리라고 그래가지고 옛날에 답십리 똥파리 뭐 이러면 그게 뭐냐면 거기에 그 비료가 없으니까 다 똥을 뿌려가지고 이제 채소나 이런 걸 저거 했다고. 거기 기생충이 막 들어있죠. 그래서 똥 냄새가 답십리는 막 퍼진아주 참 서울도 아닌 이상한 동네라는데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제가 장위동에 가서 이제 우리 학교가 장위동에 있거든요. 장위동에서 <laughs> 해보니까 아, 여기가 답십리구나. 거기서 이제 목회라는 거예요. 근데 목회를 하면서 이 사람이 뭘 배웠냐면, 자기한테 득을 줄 수 있는 사람한테는 그냥 막 눈물까지 흘리면서 무릎을 꿇어요. 근데 자기한테 득을 줄 만한 것이 아닌 사람한테는 욕도 하고 막 엉망진창입니다. 근데 이게 왜 나타나냐면, 제가 이론상으로만 나르시스트를 많이 들었지만, 아, 저게 나르시스트구나. 전형적인 나르시스트. 뭐 정확하게 나르시스트가 제 주변에 이제 얼마나 있는지 뭐 그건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어쨌든 그렇더라고요. 자, 이런 목회자가 이제 뭘 추구하겠어요? 돈 추구하죠. 그 다음에 자기네들 교인들 앞에서 큰 소리 치니까 거짓말해야죠. 그 다음에 이제 꺽하면 뭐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능력을 나타내야 되니까 뭐 귀신이고 마귀고 상관없죠. 그게 전광훈이에요. 비참하더라고. 야, 비참하구나. 거짓말 위에 뭐라 그래요? <laughs> 탑을 세운 거예요. 조심하십시오. 여러분들 자꾸만 거짓말 해버릇하면 거짓말하는 자가 나타나고, 그 자들과 동행하면 거짓된 삶이 자기도 모르게 떠나지 않는데, 에이 뭐 이쯤 해서 괜찮겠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억지로 아, 이제 거짓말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면 거짓말을 안 하면 괜찮아지느냐? 그 거짓말로 인한 큰 재앙은 면해요. 그러나 반드시 망령된 행실이 어느 날 전광훈이처럼 나타나면서 망가가 납니다. 그런데 돈을 주고 그 사람들을 샀기 때문에 거기엔 반드시 어떤 인간들만 나타나냐면 그 목사를 긁어주는 자들만 잔뜩 모여서 나중에 100% 제가 이거는 현재까지 있었던 모든 간증을 통틀어서 그는 절대 천국 못 가. 이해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 뭘 받으면은요, 그 받은 걸 감사하면서 계속 아버지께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예요. 첫째는 죄와 싸우는 건데, 죄와 싸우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도해 주셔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죄와 싸우는 거를 인도해 주세요. 그게 자유함이에요.
자유는 죄로부터의 자유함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를 육신의 기회로 삼지 말라는 게 육체를 위해 죄 짓지 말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그 다음에 기도하고 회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회개 기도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저는 봐요. 아버지 앞에 자기 기억나는 것들을 기도하는 거. 기도할 때 회개하는 거. 그리고 아버지께 간구하고 구하는 기도들. 그럼 기도하지 않고 눈 뜨고 이렇게 하면 되느냐? 그럼 어떤 사람은 그것도 가능하다. 그런데 눈 뜨고 하면 분산된다. 거짓말 같은 소리 하지 마십시오. 눈을 떴다는 거는 이미 내가 살아서 내 자아의 그 부정적인 거를 보고 행하고 말하면서 기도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성립해요? 안 됩니다. 눈을 감습니다. 그러면 내 자아가 받아들이는 모든 모든 인포메이션을 끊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둘째, 무슨 전화 오고 생각나고 하는 거 다 끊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끊지 못하는 게 생각입니다. 생각. 생각을 못 끊죠? 갑자기 가시고 우리 그럼 바래다 줘야 되는데, 가서 전화해야 되는데, 뭐 밥을 해야 되는데, 정신 차리세요. 그런 걸 피할 수 있는 시간에 기도를 시작을 하고, 또 기도하는 중에 그 생각이 나면 물리치세요. 우리에게 권세가 있다고 그랬어요. 자, 오늘 자료를 만들어 가지고 하려고 하다가 워낙 이 부분은 뭐 제가 뭐 깨닫는 차원 이상으로 너무 많은 얘기들을 많은 사람들한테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되는 사람이 없어요. 신기합니다. 자기를 속이는 건데도 그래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또 새벽에 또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